우리 준영이 오늘도 할머니랑 큐티 할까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는 평화의 왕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평화의 왕, 평화의 왕. 음, 지금은 제일 평화가 필요할 때지요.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 벌써 그, 음, 칠백 년 후에 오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대요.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 있는지 볼까요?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벌써 이천 년 전에 오셨어요. 반짝반짝 말씀 읽기. 우리에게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그의 어깨 위에 왕권이 주어질 것이다. 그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아버지, 평화의 왕이시다. 내 평화는 평안하고 화목한 거예요. 지금까지, 지금처럼 코로나가 이렇게 많아서 힘들고 어렵고 사람들마다 너무 어려울 때는 너무너무 평화가 필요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평화로워야 되는데 정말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평화롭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평화의 왕이신 아기 예수님이 오셨는데, 어, 어떻게 평화롭게 오셨는지 한번 볼 거예요. 쫑긋쫑긋 말씀 나눔. 오늘은 평화의 왕이신 아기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하나님은 너희에게 한 아기를 주겠다는 약속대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지요. 예수님은 오늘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죄의 담을 무너뜨리시고 말씀으로 나를 다스리세요. 평화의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하루를 보내보아요. 할머니는 감사하는 하루를 보내는데, 아이고 삼촌이 만난다고 만나자고 그랬더니 바쁘다 그래서 삼촌도 못 만나고 아침에 예배드리고 하루 종일 이불에 누워 있었어요. 그동안의 피로가 뭐 무진장 쌓여 있었는데 누워 있었어요. 이렇게 얼마나 감사한 휴식인지 모르겠어요.
계속 힘들었는데 음, 티비 볼 새도 별로 없이 일만 많이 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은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처럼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우리한테는 이런 휴식도 필요해요. 코로나 때에 밖에 나가지 않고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할머니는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준영이는 어떻게 지냈나요? 엄마가 밖에 안 나가고 집에서 잘 데리고 놀았나요? 준영이가 엄마 아빠를 데리고 놀았나요? 엄마 아빠가 우리 준영이를 데리고 놀아줬나요? 음, 엄마 아빠는 게임만 하고 티비 보고 쉬고 준영이 혼자 잘 놀았을 것 같지요? 우리 준영이 혼자 잘 놀아서 기특해요. 그런데 할머니하고도 많이 놀아줘야 되는데 할머니가 빨리 시간 내서 방학하면 우리 준영이 보러 또 갈게요. 그 다음 볼까요? 말씀 따라 으쌰 으쌰. 우리 준영이 으쌰 으쌰 잘하지요. 나는 평화의 왕이신 아기 예수님께 어떤 말을 하고 싶나요? 그림을 그리고 편지를 써보아요. 우와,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 말을 하래요. 사랑하는 아기 예수님께 편지를 쓰래요. 그런데 우리 준영이는 편지는 잘 못 쓰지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박준영 올림 이렇게 편지 써야 되는데 우리 준영이는 아직 애기라서 못하니까 할머니가 대신할게요. 지금은 음, 아가들이 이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인데 오늘도 어디에선가 누군가가 뱃속에 있는 아가를 죽이고 있어요. 할머니도 그게 뱃속에 있는 아가가 생명인지 몰라서 준영이 엄마 전에도 아가를 여러 번 죽였고 준영이 엄마 낳고 그 다음에 삼촌 전에도 아가를 죽였어요. 할머니는 그게 아가를 죽이는 건지도 몰랐고 죄인지도 몰랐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음, 모두 다 산아제한이라 그래서 아기를 많이 낳으면 야만인이라 그랬고 둘도 많다고 하나만 낳아 잘 기르라고 할 때였어요. 그래서 다들 아기들을 죽였어요. 근데 아기는 엄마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벌써 뱃속에서 사 주만 돼도 생명이 돼서 바깥의 걸 벌써 다 느낀대요. 손가락도 나오고 생기고 다 그래요. 그런데 사람들이 다 죽여도 된다는 정책을 써서 그게 죄인 줄도 모르고 할머니도 애기들을 죽였어요. 그래서 그게 죄인 줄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너무너무 죄라는 게 알아지니까 힘들고 어려웠어요. 할머니도 아들을 낳으면 음, 준영이 할아버지가 잘할 것 같아서 아들 낳으려고 생각하면서 음, 그냥 쉽게 생명을 죽인 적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또다시 아무나 다 애기들을, 뱃속에 있는 애기들을 죽여도 된다고 그런 법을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할머니도 그렇고 세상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되란다고, 그것도 살인이라고, 그렇게 죽이면 안 된다고 많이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할머니도 이달 말일까지 음, 그게 죄라는 걸 밝힐 수 있는 법을 국회에 청원하는 사람들이 십만 명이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오전에 구만 오천 명이 넘은 걸 봤어요. 이제 곧 꼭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할머니는 먼저 우리 준영이한테 그 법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우리 준영이 뱃속에 있을 때 준영이었고 태어난 뒤에도 준영이에요. 앞으로도 준영이에요. 준영이는 만세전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 준영이를 엄마 뱃속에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할머니 손자로 만들어주려고 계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준영이는 앞으로 할 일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명 때문에 이 땅에 왔다가 사명 때문에 살다가 사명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명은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우리 준영이는 너무너무 소중한 아기예요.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잘 커서 우리 준영이는 사명을 다하며 살 거예요. 할머니는 우리 준영이가 그렇게 살기를 바래요. 그래서 할머니가 대신 쓰는 것, 예수님, 할머니가 죄인 줄 몰라서 할머니 배, 젊은 날에 뱃속에 있는 아기를 죽였어요. 살인죄를 저질렀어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그 죄를, 죄로 인해서 우리 준영이도, 준영이 엄마도, 준영이 삼촌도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된 게 할머니 죄 같아서 정말 예수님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이 뱃속에 있는 아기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낙태, 낙태법 개정 청원이 꼭 십만 명이 돌파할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준영이가 정말 그 소중한 생명을 잘 지키고 살다가 사명 따라 살다가 사명 따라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준영이 엄마랑 준영이 삼촌도 예수님이 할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보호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 보호해 주셔서 정말로 예수님 섬기면서 사명 따라 사는 귀한 일꾼으로 삼아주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박준영 대신해서 할머니가 올립니다.